모닝케어. 숙취를 풀려는 자들로 북적이는 거대한 단 하나의 시장.
오세요, 오세요. 아유, 어서 오세요, 어서 오세요. 오늘 약주 많이 하셨네. 딸기맛, 망고맛, 여기 캔디형 환형. 제 얼굴은 미남형. <laughs> 아무거나 한번 골라봐요.
아무거나 골라도 돼요?
어차피 숙취해소는 다 거기서 거기야.
아니, 모닝케어는 다른데? 숙취를 해소하는 개념부터. 깨질 듯한 숙취, 더부룩한 숙취, 푸석푸석한 숙취. 숙취를 알아야 해소에 강하니까. 숙취해소 개념장착 모닝케어. 당신의 숙취는 무엇입니까?